있을 것 같아요. 저도. 이거 좀만 당길까요? 조금만 당겨서. 아이고, 이거 얼굴이 너무 안 나오나요? 됐어요. 이 정도면 좋죠? 아, 진짜 나 이거 완전 오늘 깻잎에 싸는데 완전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. 들어와. 들어와. <laughs> 진짜 이거 깻잎에 해가지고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이게 물론 있어야 되긴 하겠지만, 완전 또 엄마가 해준 게 하나도 안 짜고 맛있다. 아니 빨리 퍼지기 전에 마늘 넣어서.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어. 소스? 이 피시소스 앞에 있어요. 근데 특별히 소스 안 해도 간이 맞아가지고 안에 소스를 좀 넣어서. 자, 파스타 한 입. 여러분. 오, 떨어진다. 매워. 아, 매워. 아, 매워. <laughs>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. 아, 매워. 이게 무슨 맛이라 그래야지? 왜 라면 맛이 나죠, 이게? <laughs> 희한하네. 라면 맛이 나요. 피시소스에 하나 찍어가지고. 청양고추 때문에 매운가? 알리올리오가 이게 페페론치노 그 매운 고추가 들어가서. 피시소스 찍어서 먹어도 괜찮네요. 머스타드 좀 넣어가지고 먹어볼까? 근데 좀 매워요, 진짜. 이거는 없는 걸로 하나 해서. 자, 여러분, 알롤리오. <laughs> 아, 매운 거 좋아해요? 땅콩소스가 질리긴 해. 근데 칼로리가 어마어마하죠, 땅콩소스가. 그래서 오늘 뺐어요. 근데 깻잎을 이렇게 먹으니까 확실히 완전 칠리소스? 담백하네요, 진짜. 아, 땅콩소스만 먹어요? 아, 이거 망했어, 오늘. 전혀 만족스럽지 않은 <laughs> 요리가 나왔어. 역시 요리의 불조절은 정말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야. 삼겹살 케첩 찍어 먹나? <laughs> 아, 매워. 그건 너무 하지 않아요. 케첩을 거의 안 먹어가지고. 저도 케첩 안 좋아해요. 초고추장. 저는 삼겹살에 그냥 쌈 이만큼 해가지고 먹는 거 좋아해서. 그러니까 개인의 취향이죠. 마요네즈랑 섞어가지고 그럼 케첩이랑 그러니까 삼겹살을 무쌈에다 먹는 게 약간 신맛이 있어서 그러잖아요. 계란 후라이는 케첩을 먹죠. 근데 이거는 지역마다 다른 게 아니라 <laughs> 본인의 취향인 듯. 나도 쌈장 찍어 먹는데? 아, 매워. 음. 전라도 쪽은 초고추장 찍어 먹지 않나? 저도 예전 쌈장. 근데 지금은 그냥 소금에다가 아예 뭐 찍어 먹지 않아 그냥. 저는 뭐 찍어 먹는 걸 안 좋아해서. 그래, 이제야 <laughs> 공감대가 형성이 되지. 순대 이야기 나오니까. 그러니까 아무도 저 고기는 뭐 찍어 먹는 것보다 저는 뭐 담백한 걸 좋아하니까. 쌈장도 요즘은 너무 달아.
쌈장만 먹어요. <laughs> 자. 경상도에 순대 쌈장을 찍어 먹어요. 아, 진짜 왜? 아, 순대볶음 언제 한번 할까요? 저번에 한번 하긴 했는데 순대볶음도 한번 해야겠다. 저 순대 좋아하거든요. 아, 매워. 근데 순대도 짜요. 그냥 먹어도. 그래서 뭐 안 찍어 먹어도 되긴 해. 약간 식으니까 더 맛있네, 이게. 약간 그 뭐지? 뜨거울 때는 뜨겁고 맵고 하니까 샤브샤브도 좋아해요. 저 담백한 거 좋아해서. 아, 매워. 입이 타고 있어요. 이게 <laughs> 립스틱 색깔이 아니야. 입술이 타고 있어, 지금. 마늘. 언제 샤브샤브도 한번 할까요? 샤브샤브도 해야겠다. 아, 진짜? 아, 도토리묵밥 보셨구나. 아, 묵밥 이런 거 완전 좋아. 확실히 저는 한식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. 아, 매워. 나물, 쌈밥 이런 거. 아, 매워. 이거는 깻잎을 안에다 넣은 거거든요? 진짜? 멋지네. 근데 맛이 똑같을 것 같잖아요. 이거 겉에 깻잎을 싼 거랑 이 안에 깻잎이 든 거랑. 근데 희한한 게 맛이 달라요. 진짜 희한하다. 아, 매워. 아, 매워. 아, 매워. 제육볶음 두루치기? <laughs> 그래. 기회가 있으면. 밥도 좀 먹을까? 아, 매워. 여기가 엄청 매워요. 그래도 다 먹어야죠. <laughs> 저는 밥 먹을 때 이런 거 음료 잘 안 마셔요. 물도 잘 안 마시고 한 1시간이나 2시간 있다가. 아, 뺑이 다시 오셨네. <clears throat> 이거 그 베트남 고추. 우유도 평소에 잘 안 먹어요. <laughs> 우유도 평소에 잘 안 먹고 그 탄산음료 이런 것도 잘 안 먹어요. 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살이 찌는 걸까요? 아, 이렇게 맨날 먹으니까 그렇지. 그쵸? <laughs> 베트남 고추랑 청양고추 들어갔더니 매워요. 다 먹어. 아, 이 피클 없었으면 어떨 뻔했어. 얼굴이 빨 매워가지고. 피클 맛있어. 저는 좀 덜 달게 해서 약간 좀 더 새콤하게 먹는 편이라. 다른 거야? 아, 진짜? 이거 오늘 진짜 짱이에요. 완전. 아, 브로콜리? 브로콜리 안 먹어도 맛있어요. 맛있어, 맛있어. 브로콜리도. 제가 버섯은 한번 해봤는데 버섯은 약간 뭐라고 하지? 조금 희한한 맛이 나긴 하더라고요. 뭐든지 다 초장이야. 아, 브로콜리 무슨 맛으로 먹냐고요? 브로콜리가 얼마나 달고 맛있는데 저는 그 기둥도 좋아하거든요. 브로콜리 기둥. 그 안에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달고. 브로콜리가 얼마나 좋은 음식인데요. 바나나박님. 그리고 초장은 참 주의해야 될 소스예요. 초장은 이 음식의 맛을 다 가려요. <laughs> 그래서 솔직히 저는 이제 뭘 찍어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회도 간장에 찍어 먹는 거 좋아하고. 파프리카 브로콜리 시큼한 거? 냉면?
그거 다 먹었어. 이건 무가 아니라 콜라비. 콜라비거든요, 콜라비. 콜라비를 피클 만들었더니 이것도 맛있더라고요. 무보다 훨씬 더 아삭아삭 아삭아삭 씹히는 소리가 나죠. 훨씬 더 달고 맛있더라고요. 콜라비가 보라색으로 요만하게 생긴 그런 게 있거든요. 감자를 피클로 만들어 먹는다고? 아무튼 그래서 겉에는 뭐라고 표현하지? 양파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인데 콜라비 비싸긴 하죠. 근데 그때 마침 1200밖에 안 해가지고. 보라색 감자? <laughs> 보라색 감자는 좀 달긴 하지. 아, 매워라. 이 스프 맛이 나요. 근데 희한하게 여기서 후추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보다. 적고구마. 감자도 있어요. 보라색 나는 거. 아, 매워. 시골 살아도 그걸 알아? 저는 고구마 감자 이건 별로 안 좋아해서 제 요리에 가서 고구마 감자 별로 안 들어가잖아요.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확실히 근데 미리 소스를 넣어가지고 한 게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아요. 훨씬 더 이게 맛이 골고루 섞이니까 더 맛있네요. 치즈도 들어가 있어가지고. 야채? 냉장고에 있는 야채, 양상추, 양배추, 사과, 오이, 당근, 양파, 그 다음에 베이비 새싹. 그리고 깻잎, 닭가슴살. 추천 안 눌러주신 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여기 오늘 좀 불긴 불었어요. 근데 막 그 정도 심하진 않아요. 바람 불면 소리가 날 텐데 막 소리는 안 나는데?
아, 매워. 아, 그래. <laughs> 저희 동네에는 그나마 좀 덜 부는 것 같아요. 아, 요즘 단풍 엄청 예쁘게 피었더라고요. 놀러 가고 싶어. 눈도 잠깐 내렸어요? 서울에? 그러니까 너무 추워졌어. 전 새로운 요리를 만드는 걸 좋아하니까. 아, 그냥 청양고추 먹었다고요? <laughs> 여기다가 이걸 마늘을 올려가지고. 이거 어때요? 이거. <gasps> 하나 남아있길래? 완전 매운데. 이것도 또 새로운 맛이네요. 전 좀 천재 같아요. <laughs> 미안해요, 여러분. 싸? 그러니까 얼른 우유 먹어요. <laughs> 천재 맞아? <laughs> 고마워요, 달빛누님. 아니, 아니. 동네 보싸님 우유 먹으라고. <laughs> 오늘 이것만 조금 더 잘 됐으면 훨씬 더 만족스러웠을 텐데 안타깝네요. 아, 내일은 뭐 먹지? <laughs> 어떡해. 아. 이러니 살이 빠지나 안 빠지나. 아, 정말. 내일 추우니까 뭐 먹을까요? 낮에. 저녁엔 약속이 있어서. 만두? 응. 고마워요, 달빛님. 마늘. 낮에. 저녁엔 아마 떡볶이를 먹을 것 같아요. 아시는 분이 이제 새로 오픈한 데가 있는데 찌개? 저녁에 아마 밥을 못 먹으니까 낮에 밥을 먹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하지?
샤브샤브요? 샤브샤브? 야채가 배추 사고 소고기 샤브샤브? 비지찌개? 비지찌개 한 번도 안 했다. 맞아요, 맞아요. 비지찌개 한 번도 안 했다. 샤브샤브는 조금 더 특별한 날에 소고기로 간만에. 비지를 사야 되는데. 청국장도 괜찮다. 저는 청국장보다 된장찌개를 더 좋아해가지고 비지찌개 좋네요. 내일 장을 한번 가봐야겠어요. 아, 비지도 무슨 맛으로 먹냐고? <laughs> 바나나는 제일 좋아하는 요리가 뭐야? 야채를 별로 안 좋아하나? 나는 그런 거 다 좋아하는데. 비지찌개 확실히 좀 담백하고 그런 걸 좋아하긴 하나 보다. 진짜? 부침개 같이 생긴 국? 부침개 같이 생긴 국이 뭐야? 나도 모르겠는데. 그쵸. 비지찌개 또 밥이랑 비벼 먹어야지. 지대로 맛을 볼 수가 있죠. 내일 낮에는 비지찌개 먹어야겠네, 진짜. 김국? 내가 했던 거 김국? 아, 김국 완전 맛있어. 여러분 김국 안 드셔보셨죠? 김국 완전 맛있어요. 완전 사랑하는 국이에요. 조만간에 김치 철이니까 보쌈도 한번 하고, 보쌈 예전에 한번 하긴 했는데, 김국? 말 그대로 김 들어간 국이에요. 김 들어간 국. 짱. 김국 완전 짱. 아, 벌써 김장했어?
<laughs> 근데 바나나는 200포기나 했다고? 와, 많이 했네. 우리가 먹는 김맛이 나긴 하는데 김국은 훨씬 더 맛이 더 풍부해진다고 해야 되나? 그래요, 그래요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요. 내일은 저녁에 못하니까. 반폭이 얼마나 큰지 알아? 그래도 적당히 먹어야지. 그러니까 일주일에 거의 일주일 정도의 반폭이 그것도 많지 않아요? 아닌가? 오히려 난 김치는 막 그렇게 많이 안 먹는 것 같아. 김치전 한 번도 안 했네. 전을 몇 번 하긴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김치전을 안 했네. 장떡! 저도 장떡 좋아해요. 만들었어요, 샐러드? 주연님? 오, 사진 올려주세요. 제가 한번 구경 갈게요. 고추장떡. 김치전 싫어한다고, 성민이? 왜? 감자전도 맞고. <laughs> 아유, 주연님 맨날, 아유. 아니, 기러기 아빠 애들한테 보내줘야지 맨날 어떡해요. 고맙습니다. 감자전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요? 감자전 맛있어요. 쫄깃쫄깃하니. 쫄깃쫄깃하죠. 감자전은. 잘해야 되는데. <laughs> 아, 진짜? 성민이 뭐야? <laughs> 뭘 또 죄송해. 아유, 웃겨. 나 싫어하진 마요. <laughs> 오늘 완전 맛있었어요. 이것도 다 원래 항상 먹으면서 거의 남기는 스타일인데 오늘 완전 싹 먹었네요, 진짜.
감자 전분 만들려고 하는데 냄새가 난다고? 은간에서 <laughs> 미치겠다. 월남쌈 어디로 간지 몰라요. 흥민이야, 오. 아, 배불러. 이제 살 것 같아요. 아, 행복해. 든든히 먹어도 근데 소화는 금방 될 것 같아요. 이게 또 라이스페이퍼가 쌀이라서. 그러니까 홍어도 아니고 무슨 냄새가 나네? 또 그 덕 냄새가 난다고? 전분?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드네. 아, 진짜요? 아, 그러니까 완전 오늘 배가 고파가지고 막 폭풍흡입했어요. 이렇게 클리어.